이건 그러니까 카이텐 FX Mk.0. 자세한 건 모르겠고 국산이라 모셔왔다. 가로는 삼십이 센티미터, 세로는 이십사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십이 센티미터. 말키나를 조립한 이후라 그런지 이 소소한 박스 크기가 어찌나 사랑스럽던지. 런너는 발바토스랑 비슷한 수준이려나? 생각보다 단단한 느낌에 조립이 힘들진 않을까 걱정했는데 아닌가? 그냥 게이트가 두꺼운 건가? K런너는 연질 소재였는데 조인트 깨질 걱정은 사라졌지만 낙지 관절에 대한 우려를 남겼다. 이건 런너에 없는 색이라 그런지 아예 별도 포장으로 들어가 있다. 스티커도 짜잔! 유광 코팅된 종이 스티커. 습식 데칼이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크릴 name plate도 볼 수 있었는데 이거 두께가 어마어마하다. 이 와중에 넥슨이 시강이다. 전체적인 구성이 뭔가 레트로한 인상이구나 싶었는데 설명서가 확신을 더하는 느낌. 뭔가 옛날 느낌이 팍팍 난다. 그렇다고 비스듬한 인쇄까지 의도한 건 아니겠지. 조립 시작 전에 잠깐 절단면의 백화 현상이 적다고 생각했는데 영상으로 보니 또 그런 것 같지도 않은 것 같고, 어쨌든 하나 더 지느러미 발견! 카이텐의 머리 부품 중 하나인데 아무튼 뭘 아트나이프로 없애줬다. 몇몇 부품은 undergate도 볼 수 있었는데 정말 일부라 얼마나 다행이었는지. 런너만 살펴볼 땐 잘 몰랐는데 부품들이 묘한 탄성을 가지고 있었다. 그런데 왠지 낯설지가 않아.
어디서 봤더라?
음, 아, 그건가? 슈퍼 미니프라 시리즈? 설명서에 접착을 권장하는 부분이 몇 있는데 실제로도 이 부분은 결합이 약해서 고민하지 않고 접착제를 사용했다. 만든 사람이 하라면 하라는 것이 인생의 진리지. 사실 인생의 진리고 뭐고 접착 안 하고 놔뒀다간 잃어버리기 딱 좋게 생겼더라고. 나는 블루 아카이브 유저가 아니다. 좀 의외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니지. 내가 블루 아카이브 유저가 아닐 거라 생각하는 게 뭐가 의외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래서 난 카이텐에 대한 제반 지식이 일도 없다. 제반 지식이 없다는 것, 캐릭터의 매력을 알지 못하는 상태라는 것. 정말 이게 국산? 이란 생각 하나로 구매했고 구매하면서도 꽤나 반신반의했었다. 그런데 이거 재밌다. 새삼스레 느꼈다. 오마주의 힘은 위대하다. 박스아트에서부터 냄새를 풀풀 풍기고 있긴 한데 아무튼 내가 만드는 건 분명 초밥 컨셉의 변신 합체 로봇인데 머릿속에서 자꾸 후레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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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레쉬가 울려 퍼지는 신묘한 기적이 펼쳐진다. 과장 조금 보태서 에스엠피 후레쉬킹의 부재를 살짝 긁어주는 정도. 카이텐킹이라고 네이밍해도 좋았을 것 같은 느낌?
장갑을 착용하고 만져볼 땐 몰랐는데 이 형제가 존재감을 은근히 드러내는 편. 그 옛날 스야타의 개기름 수준은 아닌데 먼지가 은근 질척대며 달라붙는 정도는 된다. 도색하려면 세척은 필수. 그래서 난 스티커를 붙이기. 게이트 제거 과정을 영상에 담진 않지만 그래도 살짝은 언급하고 넘어갈 필요가 있을 것 같다. 아니 뭐 큰 문제가 있는 건 아닌데 아무래도 첫 출시작이라 그런가 신묘한 위치에 게이트가 붙은 경우가 있었다. 니퍼가 들어갈 수 없는 그런 위치에 아트나이프로 제거하긴 했는데 살짝 아쉬운 부분. 조립감에 대해서 이야기 안 할 수 없겠지. 결론부터 말하자면 좋다. 상당히 좋다. 어디 하나 억지로 밀어넣는 부분도 없었고 당연히 핀을 갈아준다거나 하는 일도 없었다. 조립을 잘못해서 분해가 필요한데 부품이 파손될까 걱정된다고? 물론 제품마다 편차가 있겠지만 적어도 내가 조립했던 카이텐 킹은 파손 걱정 없이 마음 편하게 분해 조립을 할 수 있었다. 초반에 언급했던 접착 권장 포인트만 제외하면 조립 자체는 어렵지 않고 술술 넘어가는 경험을 할 수 있었다. 연질 파츠도 너무 무른 거 아닌가 싶었는데 무른 건 게이트였고 부품은 상대적으로 밀도가 높은 느낌이랄까? 낙지 관절 염려는 없을 듯해서 이렇게 비클 다섯 대가 완성되었다. 귀여운 색감과 조형이 시선을 사로잡는데 중요한 건 이게 아니지. 카이텐 킹 합체다! 어쩜 이래. 백 퍼센트 완벽하게 동일하다 할 순 없겠지만 떠, 떠오른다. 신선도킹의 합체 장면이 떠오른다. 카이텐 에프엑스, 아 몰라, 카이텐 킹의 변신 메커니즘은 아주 직관적이고 간단한 것이 다 늙은 아재의 맘을 자극하기 딱 좋다. 심지어 중간에 탈락되는 부품도 없다고. 이 무슨 친절함이란 말인가. <clears throat> 뭐 어쨌거나 저쨌거나 꺾고 돌리고 뽑아서 합체! 카이텐 에프 에이 완성! 카이텐 킹! 짤뚱하면서도 알록달록한 것이 귀여운 고릴라를 보는 듯하다. 아무튼 이 녀석 조금만 살펴보도록 할까? 스티커를 붙였다. 무기에도 붙였다. 안 붙일까도 생각했는데 도색하긴 영 번거로운 귀여운 디테일이 있었거든. 어쨌든 측정! 어깨 견갑 포함 약 십육 센티미터, 키는 약 십육 점 오 센티미터, 두께는 약 사 점 오 센티미터, 무게는 백팔십오, 백팔십사 그램, 무기까지 합치면 백구십삼 그램. 아이패드 미니 육 세대보다 백 그램 적지만 프라모델 치고 가벼운 무게는 아니다. 하지만 이건 로봇이니까 상관없다.
스티커는 부족한 디테일을 채워주는 선에서 나름 과하지 않게 들어가 있다. 전체 혹은 부분 도색이 부담스러울 때 편하게 디테일을 보강할 수 있다. 만 양각 부분에 스티커 부착이 고려돼 있지 않은 건 주의할 필요가 있다. 안 될 거 알면서도 억지로 붙여봤는데 하루 정도 지나자 중심부를 제외하곤 전부 들떠버렸다. 기분이 들떠야지 스티커가 들뜨면 어째. 여긴 애초에 계단식으로 조형돼 있어서 붙일 때도 이게 되나 싶었는데 아하, 뜬다 뜬다고.
서
아래쪽은 아예 붙어있을 의지가 없다. 억지로 붙일 바엔 그냥 떼는 게 낫겠지. 이게 다 이 고등어 때문이다. 스티커가 없이는 이 등허연 고등어를 볼 수 없기 때문이다. 하지만 주석막이 부분 스티커를 잘못 붙여버렸고 어차피 고등어 눈은 멀쩡하니까 과감하게 떼버리기로 했다.
가
청백 대비만 있어도 이상하진 않으니까. 관절 설계 좋다. 자세의 세밀한 조정을 위해 신경을 많이 쓴 흔적이 보이는 데다 움직임도 아주 부드럽다. 그중 유난히 돋보인 건 발목이었는데 발을 안팎으로 기울일 수 있어 볼 조인트가 없는데도 회전 운동이 가능하다.
볼
다리를 펼쳤을 때 이런 꾸러기 다리 말고 약간이나마 더 자연스러운 전대 로봇 자세를 연출할 수 있다는 거다.
이
어디까지나 연출할 수 있다는 거지. 그 연출자가 나라고는 안 했다. 난 언제쯤 자연스럽게 연출하게 될런지. 무기는 전부 삼 종. 그 중에 가장 특이한 건 역시 이 정어리 미사일들. 카이텐 에프엑스의 가슴팍을 열면 이런 게 나타나는데 요렇게로 미사일을 장착할 수 있다. 이거 외에 별 다른 기믹은 없는데 혹여 발사라도 됐다간 분명 피눈물을 흘릴 게 뻔하다. 그러니 이것만으로 충분하다. 다만 <clears throat> 다만 경우에 따라선 살짝 징그러워 보일 수도. 카이텐 에프엑스에서 가장 호불호가 많을 것 같은 부분이다. 차라리 수납식이었다면 좋았을 텐데 그랬다간 가격이 더 올라갔겠지. 오른팔에도 나름 재미난 게 있는데 새우살을 열어 롤링 발칸을 무장할 수 있다. 아닌 게 아니라 진짜 롤링 발칸이다. 수납형이 아니라 보관에 불편함이 있긴 하지만 그럼 팔에서 안 떼면 되지. 이건 정어리 미사일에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문제인데 아무래도 얘들은 덜어내는 게 맞는 것 같다. 이 정도면 카이텐 에프엑스의 이모저모를 충분히 살펴본 것 같다. 그런 고로 디스플레이하고 마무리하자. 마무리! 국내산 로봇 프라모델이란 외면할 수 없는 강력한 키워드. 예약 페이지 열리자마자 구매하긴 했는데 솔직히 손 좀 떨었다. 팔만 구천 원이란 생각보다 만만치 않은 금액. 괜히 국산이란 단어 하나에 잘 알지도 못하는 플라스틱 덩어리만 집에 들이는 거 아닌가 했는데 아주 만족했다. 중대장은 만족했... 아니 어쨌든 찐으로 만족했다. 갓브레이브 스튜디오, 벌써부터 다음 제품이 기다려진다. 아, 그런데 다음 작은 접착제 조금만 덜 썼으면... 음.